여러분 안녕, 푸딩이에요. 오늘은 바로 쿠키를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최근에 올린 영상에 구독자분이 푸딩제리님 프로스트 퓨리 밥 주는 거 공략 알려드릴까요? 일단 가끔씩 녹이면서 공 오는 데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 쪽 구간에서 존버 타면서 얼음을 녹이면 삼천 점수까지 가요 라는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어, 이거 보고서 실험을 해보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 총 세 개의 실험을 해볼 건데, 퓨리가 살고 있는 깊은 동굴을 처음, 중간, 끝 세 구역으로 나누어서 이 세 개의 구간 중에서 어느 구간이 가장 쿠키를 많이 얻을 수 있는지 실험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먹이를 주러 가볼까요? 자, 들어왔어. 아, 여기 일 단계에서는 한 대씩 때릴 때마다 점수가 십 점씩 올라가요. 총 천이백 점이 나왔는데 쿠키가 팔십삼 개를 얻었네요. 중간 단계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료미도 왔네? 일단은 여기를 지나가고 이거 하나씩 때리고 가야 돼. 조금씩 점수 채우면서. 어, 여기는 얼음이야. 조심해! 아! 아! 아, 조심해! <laughs> 료미 넘어졌어. 때리고, 어, 돌덩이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미끄러워. 자, 돌 한번 보내고. 자, 한 대 때리고. 위에 한 대 때리고. 어, 도착했어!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는 한 대씩 때릴 때마다 삼십 포인트씩 줘요. 과연 몇 점을 얻을 수 있을까? 삼천 점 채울 수 있을까? 아! 어, 삼천 점 넘었어! 오케이! 백사십구 쿠키를 얻었어요. 저기 끝까지 가면은 점수를 몇 점 주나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빨리빨리 지나가자. 여기는 너무 시간이 지체되기 때문에 때리지 말고 그냥 빨리 걸어가도록 할게요. 아, 일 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가야 돼. <laughs> 료미 깔린 거 봐봐. 이제 여기서부터는 삼십 점씩이거든요. 돌덩이 지나면 지날 때마다 점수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가? 일단 달려. 일단 사십 초 남았거든요. 아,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안 돼! 삼십 초 남았다. 어, 이거 점수 못 얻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일어나, 일어나. 다 왔어, 다 왔어. 푸딩제리! 빨리 가자! 어, 여기는 몇 점이지? 아, 근데 안 되겠다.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아, 여기는 오십 점씩이네. 근데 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중간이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용 밥주기 이벤트에서 가장 쿠키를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실험을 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꿀팁 잘 사용하세요. 안녕. 할게요. 어, 집사 오빠가 지금 놀러 왔네? <laughs> 오빠랑 같이 스케이트 레이스 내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 도착했어? 오빠 내 기록 보고 있다. <gasps> 오십육 초. 오빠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웃고 있어. 헤헤. 아우, 연습했다고? 아, 어쩐지 엄청 잘하더라. 로미가 오빠보다 더 빠르다니. 아니.
아니, 료미가 오십사 초야! 헐, 대박이다. 아, 내가 또 깨러 간다. 오빠 지금 승부욕에 불타오르고 있어, 지금. 키키키키키. <laughs> 승자의 웃음.